십칠 번 A는 마이너스 일부터 영 사이에 있는 유리수 A에 대하여 다음 중 가장 큰 수는, 일단은 A 값이요 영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는 어떤 수래요. 그러니까 여기 있는 수 중에 요 중간에 있는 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더 봅시다. A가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합시다. 여기서부터 요 사이는 아무 숫자나 선택할 건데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할게요. 그럼 일 번은 어, 일 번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이 번은 역수니까 마이너스 이고요. 삼 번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세 번 곱한다 이거죠. 어, 세 번 곱한다 이거죠. 그러니까 부호는 일단 마이너스고 분자는 일. 어, 일, 일, 일 곱하니까 이, 이, 이 곱하면 마이너스 팔분의 일. 자, 그 다음에 사 번은 A의 제곱이 얼마냐? A의 제곱이 일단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두 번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음, 그래서 사분의 일이에요. 얘는 일단 사분의 일이에요. 요것이 사분의 일이란 말이에요. 사분의 일에 앞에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고요. 오 번은요? 음, 요거의 역수예요. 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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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의 역수예요. 요거의 사 번의 역수가 오 번입니다. 사 번의 역수가 오 번이에요. 마이너스 그대로 유지하고 요게 밑으로 내려갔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죠. 어, 부호는 다 마이너스네요. 가장 큰 거는 영이 제일 오른쪽에 제일 있는 거, 일단은 얘가 제일 작고요. 이런 거는 안 돼요. 어, 이런 건 안 되고 지금 영하고 어, 영하고 어, 마이너스 일인데 이거 팔로 통분해 보세요. 마이너스 팔분의 사를, 사를 내보세요. 위아래 사 곱하면 얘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팔분의 위아래 팔을 곱해보세요. 이가 돼요. 그럼 얘는 한 칸만, 얘는 한 칸만 가면 되는 거고 얘는 왼쪽으로 네 칸 가야 되고 얘는 두 칸 가야 되고 여기는 두 칸, 오 번은 요 두 칸 가야 되고 여덟 개로 나눈 것 중에 네 개 가야 되죠. 이렇게 셋, 넷. 그러니까 누가 제일 가깝습니까? 오른쪽에 제일 있어요. 여기 한 칸만 간 게 얘는 왼쪽으로 한 칸, 왼쪽으로 네 칸, 얘는 왼쪽으로 두 칸이니까 얘가 지금 삼 번이 제일 크겠죠. 마이너스 팔분의 일. 마이너스 이는 지금 여기 있는 거고 마이너스 사는 지금 마이너스 삼 여기 있고 마이너스 사는 여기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큰 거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 제일 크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삼 번이 되는 겁니다. 삼 번이. 이거 외우면 안 돼요. 지금 어, 중일 학생들이 제일 안 좋은 습관이 그냥 답을 외우는 거예요. 다 외우지 말고요. 직접 하나씩 일 번은 얘가 되고 이 번은 얘가 되고 하나씩 써봐야 되는 거예요. 그냥 답만 이렇게 쓰면 뭔 소용이 있습니까? 어, 알지도 못하고. 음, 하나씩 써보면서 왜 얘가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 제일 작을 수밖에 없는지를 하나씩 써보면서 해봅시다.